귀한 찬양을 감사합니다. 아주 신앙이 좋은 성도님께서 농사를 잘 짓고 있었습니다. 부지런한 성도님은 아침 일찍 일어나 논에 물을 대고 모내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아침을 먹고 논으로 다시 나가보았더니 아랫 논의 주인이 논둑에 물길을 열고 모아놓았던 모든 물들을 다 아래로 끌어갔습니다. 그래도 믿음이 좋은 성도님인지라 꾹 참으며 다음날 다시 물을 논에 모아두었습니다. 그러나 그날도 역시 아랫논의 주인이 그 신앙 좋은 분의 논에서 물을 다 빼어갔습니다. 화가 잔뜩 난 그분은 한바탕 싸우고 싶었습니다. 부당하지 않습니까? 도저히 있을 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신앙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거 어떡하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너는 옳은 것만 찾고 있구나. 그 이상의 것을 찾아야 한다. 옳고 그름만을 판단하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는 것, 그것이 뭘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과연 무엇일까? 무엇일까? 궁리하다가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나가서 이렇게 보면 어떨까? 아랫논에 그 물을 다 채운 다음에 내 논에 물을 채우면 어떨까 하면서 그대로 실천을 했습니다. 며칠 동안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랫논의 주인이 찾아와서 100배 사죄하면서, 죄송합니다. 내가 몸이 아파서 일찍 일어날 수 없고 모내기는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서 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아파서 죽거나 맞아 죽거나 일반인이 오늘 내가 나와서 이렇게 사죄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얘기가, 보자하니 당신은 예수 믿는 사람인 것 같은데 나도 당신이 믿는 예수를 믿고 싶소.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예수 믿음으로 착하고 선하고 옳은 길을 쫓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그 옳음고 착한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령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좋은 것, 옳은 것에서 오히려 위대한 삶으로 바뀌어지기를 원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눴던 말씀 중에 <coughs> 어떤 동네에 예수님께서 머물러 계셨을 때 온 몸이 나병으로 고난받고 고통받고 소외받는 그런 사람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선생님, 선생님께서 원하시면 내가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하면서 소리쳐 간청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단 한마디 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될지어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 나병 환자는 자기 자신 가운데 온몸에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가 때로는 산덩이처럼 몰려오고 때로는 깊은 어둠처럼 나를 짓누르는 중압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간단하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될지니라. 너무 문제가 쉽게 풀리죠? 그게 예수님과 저와 여러분의 차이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문제를 알고 해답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험을 출제하는 출제위원은 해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시험 문제를 보아도 문제로 생각하지 않고 편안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제 때문에 안달복달 못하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흔들리고 괴로워하고 고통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지만 주님은 한순간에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될지니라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사 문제의 연속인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이 문제 풀어보면 또 문제 생기고 또 풀면 생기고, 하지만 모든 해답을 아시는 주님, 그분 안에 있으면 문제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나병은 불치병으로 알려졌고 천형, 곧 하늘이 내린 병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때문에 격리를 원칙으로 했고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족도 함께, 부모도 함께 할 수 없고 친구도 함께 할 수 없고 어느 누구도 함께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그래서 고향을 떠나야 했고 가족을 떠나야 했고 친구를 떠나야 했고 외롭고 쓸쓸한 모습으로 몸의 아픔보다도 더 괴로운 것은 격리되는 그 고독감 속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몸이 무감각한 상태에 병든 것은 고사하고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서러움은 그 무엇으로 달랠 수 없는 한으로 다가왔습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정신적인 아픔을 겪게 하는 이 이중고를 겪는 것이 나병 환자의 아픔이요, 견딜 수 없는 무거운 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더했죠. 레위기서를 읽어보면 나병에 걸려 이렇게 들어오면 격리되어서 레위기 13장 45절에 보면 46절까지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 살지니라. 격리되었습니다. 외로웠습니다. 고독감 가운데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중에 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나아만 장군이라고 하는 아람 군대 장관이 나병이 들었습니다. 그는 왕의 신임을 받고 높은 권위와 권좌와 명예와 부 모든 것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몸이 아프니 아무리 많은 부를 누리고 아무리 좋은 명예를 누렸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괴로워하고 고통하는 그런 모습 속에 마침 이스라엘 점령하던 그 당시에 포로로 끌려온 아이 가운데 소녀가 자기 아내의 몸종으로 노예로 붙들려온 그 아이가 하나의 소스를 제공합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엘리사가 있는데 엘리사에게 찾아가면 나병도 낫습니다. 왕의 아련을 받고 많은 군사들을 거느리고 함께 가서 엘리사를 찾았는데 그동안에 명예와 부와 권력 가지고 가니 엘리사도 그에게 나와서 친절하게 맞이해주고 또한 낫게 해줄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사환을 내보내면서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 이 말밖에 하지 않습니다. 나아만은 그냥 돌아갈 생각했습니다. 그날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고 나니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를 누리는 순간 나병처럼 우리를 엄습해오는 그런 모든 문제는 한순간에 사라지고 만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안고 있는 이 문제보다도 앞서 아시고 그 문제의 해결점까지도 아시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능력까지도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 예수님을 만나면 낫게 됩니다. 해결됩니다. 치료됩니다. 회복됩니다. 모든 문제가 풀려집니다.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예수님은 마치 출제위원처럼 답을 알고 계십니다. 아니, 예수님은 해답이십니다. Jesus is the answer. 예수님이 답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멀리하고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한 그 이유 때문에 문제를 안고 씨름하고 문제를 안고 고통하고 문제를 안고 괴로워하고 문제를 안고 번민하는 그런 모습 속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나병 환자에게 말씀과 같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2주 전 저는 걸음을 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유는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온 성도들이 식구들과 더불어 일가들과 더불어 친척들과 더불어 화목하기를 바라는 마음 가운데 감사하면 감사가 나올 것을 확신하면서 말씀을 전하는데, 사실 한 주간 동안 기도하고 기도할 때 이번 주는 어떤 말씀을 성도들과 나눌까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감동입니다. 감사. 걸음을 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리하면 감사가 계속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그래도 감사를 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감사를 해도 자꾸 불평이 들어오고 불만이 들어오고 하는 그것 때문에 내 자신도 괴로워하면서 신발 속의 모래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 한 주간 추석 명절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떤 분은 다른 해보다도 행복한 명절을 보냈다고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목사님, 감사하는 마음 가지려고 하고 신발 속에 있는 모래알 쏟아 놓은 것 같았는데 여전히 작은 일에도 분노가 일어나고 불끈불끈 화가 치솟고 이런 것들이 계속됩니다. 어떻게 하지요? 이런 질문을 안고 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내가 해결하려고 하니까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나의 의지, 나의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니까 그게 안 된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마치 나병 환자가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내 자신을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맡기는 일입니다. 이리 할 때만 주님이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문제를 아시고 해결할 답도 가지고 계시고 모든 것 해결하시는 답이십니다. 호텔에 가면 좋은 방마다 저마다 다른 키들이 있죠. 고유의 키들이 다 있습니다. 그걸 열어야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운터에 가보면 어느 방이나 여는 마스터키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사람은 저마다 각자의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든 어떤 문제든 어떤 고통이든 다 열쇠를 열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스터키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마스터키이십니다. 내 육신의 문제, 가정의 문제, 영적인 문제, 정신의 문제, 나를 짓누르고 있는 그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있는 나에게 주님은 마스터키가 되어셔서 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혼돈케 하고 어지럽게 하고 고통하게 하고 괴롭게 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해답이신 주님에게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신 주님, 그분이 내 마음 중심에 오시기만 하면 나를 어둡게 하고 나를 무겁게 하고 나를 고통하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슬프게 하고 나를 외롭게 하고 나를 고독하게 하는 그 모든 문제가 한꺼번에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사가 팔을 쫙 내밀어도 다 안을 수 없는 문제집과 같다면 우리가 읽는 66권의 성경은 해답집입니다. 그런데 그 성경은 예수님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결국 예수님은 답이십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해답이 되시는 예수님, 그분이 계신 곳에는 어둠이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탄식이 변하여 즐거운 찬송이 되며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고 죽음이 변하여 생명이 되고 지옥이 변하여 천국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들이 귀신이 들려서 고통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안달 복달 하면서 어찌할 바 몰라 쩔쩔매고 있는 그 상태에서 변화산에 내려오신 예수님, 그분을 만나자마자 선생님 어떻게든지 내 아들을 좀 어떻게 해 주십시오. 불만 보면 꼬꾸라지고 물만 보면 쓰러져 거품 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렸을 때 계속되는 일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내게 믿음 주세요. 그래? 그러면 이 더러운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이에게서 나가고 다시 들어오지 말지어다 선포하자 그 사람, 그 젊은이가 쓰러졌습니다. 죽은 듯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세웠습니다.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제자들에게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에 보면 기도 외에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는 예수님을 부르는 것이고 예수님이 찾아오면 마스터가 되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디 귀신 들린 사람뿐인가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웠을 때 열병을 깨끗이 낫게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도 깨끗이 낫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분, 소경 바디매오를 눈뜨시게 하신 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신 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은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해답이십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어갈 때 12살 먹은 어린 소녀를 향하여 달리타쿰 외치니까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시니 일어났습니다. 귀먹고 벙어리 된 귀신이 들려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를 향하여 에바다 외치니까 열려졌습니다. 들었습니다. 말했습니다. 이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마스터키이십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지금 걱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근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무겁게 짓누르는 문제, 문제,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고질적인 병들 때문에 고통하십니까? 예수님 만나면 고질병은 고칠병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전적으로 전해 내려오는 악한 질병들일지라도, 조상 대대로 물려오는 그런 것일지라도 예수님은 끊어버리십니다. 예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의 주님이시고 만유를 새롭게 하시는 능력의 주, 구원의 주님이시기에 주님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위에 흘리신 보혈의 능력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전의 드라마를 펼쳐주십니다. 내 삶의 전환점이 되도록 만드십니다. 그래서 슬픔에서 기쁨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우리의 삶을 완전히 삶의 방향 전환을 시켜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빙하의 흐름은 때때로 바람을 거슬리기도 한답니다.
돛단배는 바람을 타고 가겠지만 빙하의 흐름은 반대 방향으로 바람을 거슬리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도도히 흘러가는 해류, 그 해류를 쫓아 흘러가기 때문에 어떤 세찬 바람이 와도 해류가 흐름 따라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고난과 역경과 고통의 세찬 바람이 불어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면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문제의 해답을 찾으면 기쁘죠. 즐겁죠. 시험을 보다가 이 문제 풀었어. 즐겁고 행복하지요. 오늘 나병 환자에게서도 역시 평생 동안 안고 있었던 그 문제, 이 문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 앞에서 완전히 문제가 해결되니 기뻐 즐거워하면서 쉿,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제사장에만 보여 라고 했는데 견딜 수가 없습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만방에 고합니다. 즐거움으로 전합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이 듣고 병든 자, 소외된 자, 괴로운 자, 고통하는 자들 모여들며 예수님에게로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의 나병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의 나병, 그건 아마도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상태에 빠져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육신의 질고 오래된 이 질병 때문에 낙심되어서 실망하고 절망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분도 있고, 물질적인 어려움과 물질적인 손실과 그 고통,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 속에서 꼬여있고 얽혀있는 그 문제가 풀어지지 아니함으로 절망하고 낙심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절망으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이끌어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실존 실학자였던 졸렌 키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서서 주님을 만나면 이 절망을 딛고 희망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지금은 한국신학대학교이지만 한국신학대학교의 전신인 조선신학교, 이 조선신학교를 설립하신 분이 장공 김재준 박사님이십니다. 목사님이십니다. 그분은 30대 초반 결핵 말기, 회생할 수 없고 극복할 수 없는 그 질병 때문에 절망 상태에서 결핵 요양원에 가서 어느 한 날 늦가을에 논둑을 산책을 했습니다. 그런데 추수하고 나서 벼포기들 중에 아직 여물지 않은 벼포기들을 남겨놓고 예전에 농부들이 추수를 했지 않습니까? 남겨진 그 벼포기들을 바라보면서 혼자서 쓸쓸하게 해질녘에 산책을 하는데 그 벼포기가 눈에 쏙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늦어서 농부가 추수해가지 않았지만 그것들이 자라서 이제 하나하나 여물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감정이입이 되었습니다. 내 모습이 저렇구나. 하지만 저것들도 여물어가서 지나가는 들짐승의 먹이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신앙을 새롭게 했습니다. 믿음을 새롭게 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내가 늦었더라도 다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신기하게도 김재준 선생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결핵 말기 죽음 선고를 받은 그 상태에서 깨끗하게 낫게 해주시고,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했는데 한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돌아와서 신학교를 설립해요. 지금 한국신학대학교 그겁니다. 그분이 이런 책을 써서 얄팍하게 젊은이들에게 남겨줬습니다. 희망은 삶에 흐르는 병, 이르는 병. 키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했다면 김재준 선생님은, 김재준 목사님은 희망은 삶에 이르는 병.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과 희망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자로 망자를 두 개 쓰고 있죠. 바랄 망자입니다. 바라다, 미래를 내다보다, 추구하다 등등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망은 끊겨진 것을 말하는 것이고 희망은 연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끊겨지면 절망이요, 하나님과 만나고 연결되면 희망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나병 환자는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그 희망을 오늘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낙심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걱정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염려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번민케 하고 고민케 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문제보다 위대하신, 그 문제보다 크신 우리 주님께서 해답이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한 주간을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나병 환우처럼 절망해서 낙심하게 되는 실망 가운데서 다시 희망을 찾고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일의 식구 모두가 다 우리 주님 여러분의 손을 하나하나 잡아주시면서 마스터키가 되신 주님께서 그 문제를 하나하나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